새로운 사령탑과 함께, 함께 맞이한 새로운 한 해 어느덧 그 또한 반환점을 훌쩍 지나갔습니다. 누군가는 정상을 향한 팔을 뻗기 위해, 누군가는 생존을 향한 발을 떼기 위해 필요한 승점 석점. 승자 독식의 냉정한 세계에서 날씨만큼이나 뜨거운 발걸음이 기록될 준비 모두 끝났습니다. 이공이사 K3리그 이십 라운드 파주시민축구단과 김해시청축구단의 맞대결 파주스타디움에서 펼쳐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캐스터 금호섭 인사드립니다. 오늘 경기 장성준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범석 감독의 파주시민축구단입니다. 박민선 골키퍼, 박현우, 지희수, 배진우, 오상준, 류현준, 예병원, 문형진, 권혁찬, 조상범, 박희준까지 열한 명이 나서겠습니다.
네, 파주는 지난
구단의 라인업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현준 감독의 오늘 선택입니다. 김영희 골키퍼, 홍승현, 신민용, 표건희, 강태규, 안지호, 이유찬, 권민재, 정현식, 김창대, 정기훈까지 나서겠습니다.
네.
네, 휘슬이 불리면서 양팀의 전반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왼쪽에 주황색 상의의 파주시민, 오른쪽에 흰색 상의의 김해시청이 위치하면서 전반전 출발합니다.
네.
뭐 지금도 김해시청 축구단이 일단 후방 빌드업을 하고 있습니다만, 오, 지금은 뒤쪽에서 미스가 나왔습니다.
자, 미스예요.
골문이 비어있는데요. 아하, 꺾어줬던 그 위치에 동료가 없습니다.
네, 자 이런 부분이 김해시청이 빌드업할 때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리스크죠.
네.
아무래도 골키퍼가 올라와서 빌드업에 관여를 하기 때문에 이 김해 골키퍼 발끝에서 실수가 나오게 되면 그대로 이제 실점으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지금은 뭐 그래도 각도가 곧바로 골문 쪽으로 슈팅을 때릴 수 있는 각도는 아니어도 안 되겠습니다.
네.
반대로 파주 입장에서는 이러한 장면을 계속 만들어줘야 하고요. 넘어졌는데요. 휘슬 불리지 않습니다. 노 파울.
자, 일단 그대로 갑니다. 아무래도 오늘 경기 김해시청의 라인을 많이 방에선 예병원 그리고 오상준 선수가 위치를 하고 전방에서는 이 권혁찬 그리고 조상범 선수가 위치를 하는 그런 형태의 중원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류현준 선수가 침투 들어가는 과정에서 약간의 방... 예병원이 오른발로 처리했습니다. 그대로 박스 가운데로 공 떠 있습니다.
자, 세컨 볼!
머리로 맞췄는데 이 헤더가 높게 뜨면서 크로스바를 지나갑니다.
아하! 자, 지금은 사실 프리 헤더 찬스였는데 조금 더 침착한 마무리가 필요했는데요. 지금 약간 성급한 판단이었죠.
지금은 일단은 프리킥이 처리된 이후에 세컨 볼 상황에서 골문이 좀 비어있는 상황이 됐었거든요.
네, 지금 여기서 이 떠있는 상태에서 맞아야 되는데 지금 약간 떨어지면서 맞다 보니까 공이 떴습니다. 네, 조금 아쉬운 찬스, 안정적인 모습 보여줬었는데 오늘 경기는 살짝씩 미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겨냥한 크로스, 머리를 넘깁니다. 반대쪽으로 패스 연결. 발 바꿔서 오른발 크로스.
자, 네.
지금은 김영희 키퍼가 잘 잡아냈습니다.
네, 지금 오히려 크로스가 흐르면서 또 한 번의 크로스 기회가 있었고요. 굉장히 절묘한 지금 크로스가 올라갔습니다.
이 과정에서 지수가 반대편을 바라봤는데 이 크로스는 연결되지 않았습니다만 이 과정에서 이제 발을 바꾸면서 오른발 크로스. 일단은 딱 품에 안겼었던 김영익이었습니다. 현재까지는 압도적으로 많이 가져가고 있어요.
네.
자, 지금 미스인데요.
어, 지금 뺏겼어요.
하하.
그대로 먼 거리에서 빠른 타이밍에 슈팅 시도해봤습니다만 거리가 문제였을까요? 정확도가 아쉬웠습니다.
네. 자,
그, 그 이후에 어떻게 잘 걸어 잠글 것인지 이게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
네.
김해 공격입니다. 오른쪽에서 김창대 드리블 안쪽으로 넣어줬습니다. 박스 쪽 오른발 수비가 막아냅니다.
자, 터치. 하하. 네. 자, 그래도 김창대 선수가 이번에는 순간적
왼쪽까지 전달이 됩니다. 역습 준비합니다. 이유찬. 아, 원투 패스가 들어갔습니다.
아, 좋아요.
이유찬입니다. 오!
아하.
중앙 쪽으로 낮았던 크로스 득점으로 연결되지 못합니다.
네, 지금 오히려 짧은 쪽으로 크로스가 적절한 타이밍에 잘 들어갔는데 지금 파주의 수비 커버가 빨랐습니다.
이 주고받는 과정은 굉장히 좋았던 김해였습니다.
네, 오랜만에 이주찬 선수가 공을 잡았을 때 패턴 플레이가 잘 나와줬었고요. 자, 이 크로스에 대해서 네, 지금 파주의 수비수가 빠르게 인지했습니다.
또 이유찬 선수가 크로스로 올렸을 때 그 기어 변속을 하기 전에 그 빈틈을 노리는 움직임이 필요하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 지금 좀 잘 나왔는데요.
어, 연결이 됐습니다. 달려들어가는 권민재가 있었는데요. 박스 안쪽에서의 경합 넘어졌고 휘슬 소리는 들리지 않습니다. 코너킥.
네. 분명 말씀하신 것처럼 상대가 수비를 할 때 압박을 들어가는 타이밍에 기어 변속도 필요하고요.
네.
본인들이 공격을 할 때 기어 변속도 필요한데 일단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 전반전 양팀 모두가 많이 나오진 않았었고.
한 이 김해시청 축구단 특히 이 점이 어떻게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주목해 보시면 좋겠고요. 휘슬 불렸습니다. 후반전 출발합니다. 전반전과 진영 바꿔서 오른쪽에 파주, 왼쪽에 김해가 위치합니다. 오, 지금은 백패스 과정에서 바운드가 상당히 불규칙하게 튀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네. 자, 글쎄요.
어, 패스 미스입니다. 파주의 공격. 오른쪽에서 드리블 시도. 그대로 왼발로 세컨 볼 걷어내고 있는 김해입니다.
저! 네, 지금도 어떻게 보면 이 김도남 골키퍼의 실수에서 비롯된 네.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출발을 했었죠. 실수.
자, 이 실수가 끊어낸 이후에 이 만들면서 슈팅까지 가져갔었던 파주인데, 자, 글쎄요, 이 김효인 골키퍼의 만약에 전반전에 부상이 아닌 이 빌드업 과정에서의 미스로 인한 교체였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도 지금
음. 네, 오른쪽으로 좋은 패스가 연결됩니다. 홍승현, 김해 공격 크로스 반대쪽으로 연결됐습니다. 첫 번째 터치 박스 안쪽에서 좋은 수비 보여준 오상준이었습니다.
자, 네. 자, 오늘 경기 아, 잘 나왔어요.
어, 좋은 패스 왼쪽으로 뚫어줍니다. 박희준 드리블 시도 오른발 굴절 세컨 볼입니다. 박스 안쪽 바깥 세 명 반대 전환 연결됐어요. 정기훈. 네, 수비 복귀하고 있는 파주인데 박스 안쪽입니다.
자, 연결되고요.
여전히 홍승현 낮았어요.
자,
흘렸고 원정에서의 강력함 김해가 다시 한번 보여줍니다. 스코어 일 대 영.
자, 지금도 측면으로 상대를 몰아놓고 반대 크로스, 그 후에 마무리거든요. 팀의 에이스 김창대가 선제골 기록합니다.
조용했던 전반전, 그 조용한 흐름을 깨는 것은 김해 그리고 김창대였습니다.
네. 자, 지금도 정기훈 선수가 지금 공을 잡고 있는 상황에서 약간은 지금 템포가 늦어졌거든요. 이 상황 속에서 만들다가 측면 연결, 그리고 순간적으로 파주의 선수들이 시선이 쏠렸을 때 지금 반대 전환을 크게 가져갔고요. 자, 이 흘려주는 선택 이후에 마무리까지, 자, 완벽했던 김해의 팀플레이가 나왔습니다.
좁은 공간에서의 여러 번의 패스 그리고 센스 있는 플레이까지 겹치면서 김해가 정말 완벽한 선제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김해시청이 지금 양준모 선수를 투입을 하면서 중앙 쪽에 지금 선수들이 많이 밀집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측면에서 김해 선수가 공을 받았을 때에는 파주가 끌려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 틈을 지금 놓치지 않았었고, 김해는 역시 이 교체 그리고 전술 변화의 어떤 이 상황들이 잘 맞아 떨어지게 되면,
흘려주는 게 정기훈 선수였거든요.
네,
이게 이제 도움으로 기록은 되지 않겠습니다만 사실상의 도움이지 않았나 싶을 정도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파주 이제 동점을 준비해보고 있습니다. 연결됐어요. 오른발 굴절 코너킥입니다.
자, 그래도 파주가 크로스 이후에 세컨 볼에 대해서 슈팅 기회를 후반전 들어와서는 많이 가져가고 있고요.
네,
또 슈팅 시도 또한 적극적으로 이루어지고 있, 있습니다.
전반전과 두 팀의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네, 확실하게 양팀 모두가 후반전에는 공격적으로 바뀌었죠.
특히 파주가 일단 선제 실점을 허용했기 때문에 시간은 아직 많습니다.
네, 아직 충분하고 이 여전히 흐름은 계속해서 파주가 가져오고 있기 때문에요.
지금도 좋은 패스인데요. 옵사이드 아니었고요. 박희준 드리블 시도 박스 안쪽 들어왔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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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슈팅도 굉장히 좋았는데 사실상 이건 신민용 선수의 정말 좋은 블락이 있었습니다.
낮았어요. 중앙 쪽인데 슈팅이 떴습니다. 네, 마지막에 권혁찬이 마무리 시도를 가져가 봤습니다. 좋은 패스였어요.
네, 지금 계속해서 박희준 선수가 순간적으로 좌측으로 빠져나가면서 공간을 만들어주고 있고요. 지금 중앙으로 지금 침투한 이후의 상황인데, 아, 근데 지금은 너무 지금 좋은 태클이 들어갔습니다.
아, 신민용 선수가 뭐 거의 한 득점 마...
하면서 킥을 시도하고 있고요.
오른발 올라갑니다. 가까운 쪽이에요. 그대로 뒤로 흐릅니다. 오상준 정도의 전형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파주의 공격입니다. 권혁찬 좁은 공간 왼쪽으로 전달합니다. 한 번 접었습니다. 정호영 두 번 접었습니다.
아, 좋아요.
그리고 왼발 크로스 반대쪽 수비헤더.
자, 뒤에 있는데, 하!
박스 바깥에서 지수 패스미스가 나옵니다. 나간 것 같습니다.
네.
권혁찬의 드리블부터 출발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은 순간적으로 정호영 선수가 측면 빠지면서 지금 크로스인데, 자, 지금도, 아, 클리어에 지금 막혔습니다.
어, 두 번 접은 이후에 타이밍도 반박자 늦게 가져갔단 말이죠.
네. 흐름을 잡아야 되는데.
김해의 역습입니다. 오른쪽으로 전달, 깊은 공간 홍승현입니다. 선제골 도움의 주인공. 낮게 깔렸습니다. 중앙 쪽이에요. 잡아냅니다.
양준모의 짧은 패스 그리고 왼발 슈팅 살짝 벗어났습니다.
아하! 네, 이번에 이유찬 선수가 공간이 나자마자 좀 과감하게 한번 슈팅 가져가 봤고요. 지금 많이 떴네요.
선제 득점도 그랬습니다만 오른쪽에서 홍승현부터 출발하는 패턴이 이번에도 나왔습니다.
네. 확실히 홍승현 선수가 크로스를 올릴 때 마냥이 높게 올리는 것이 아니라 지금 템포를 지금 잡고 올리고 있거든요.
음.
자, 이런 이 부분이 지금 잘 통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또 양준모가 욕심을 내기보다는 달려 들어오는 이유찬을 바라본 패스 나왔고요. 오, 선제골의 주인공이 그라운드에 앉아 있습니다.
아하. 자, 글쎄요. 이 단순한 근육 경련일까요?
음,
아니면 큰 부상일지 한번 봐야겠는데.
들것이 일단 들어갑니다.
자, 일단 여기서 아, 네, 지금 벤치 쪽으로 사인을 지금 주고 지금 쓰러진 것으로 보입니다.
네, 별다른 충돌은 없었거든요.
네.
어, 글쎄요. 김창대 선수의 이탈은 또 김해에게 있어서 꽤나 큰 변수인데요.
그렇죠. 선수 또한 본인이 공간이 생기게 된다면 또 적극적으로 드리블까지 가져가면서 조금은 더 어떤 선수, 어, 지금
오, 큰일 날 뻔했습니다.
네.
어, 글쎄요. 양팀 키퍼들이 뭐 교체로 지금 빠져나간 김용희 키퍼를 포함해서 세 명 모두가 약간의 실수를 한 번씩 범했습니다.
네. 물론 이게 보이는 것만큼 어떤 큰 실수는 아닙니다만 그래도 충분히 어떤 이 빌드업한
오, 네. 축구단의 프리킥 예병원이 처리 준비하고 있습니다. 멀리 갈 수도 짧게 갈 수도 있습니다. 멀리 갑니다. 오른발 킥. 헤더. 어, 떨어졌어요.
자, 아호!
머리! 수비가 막아냅니다. 이후에 역습 준비해보고 있는 김해. 태클. 휘슬 불립니다. 반칙.
자, 지금도 역습 과정에서 지금 태클이 두, 어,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경고가 주어지고요.
음. 양준모 선수 쪽을 향한 태클이었는데 옐로카드도 주어졌습니다. 다시 한번 프리킥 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떨군 이후에 지금 바로 헤더인데 지금 네, 지금도 김희청 선수의 지금 블락에 막혔습니다.
어, 더 자세하게 확인해 봐야겠습니다만 그 헤더의 궤적 자체는 꽤나 괜찮았던 걸로 보였거든요.
네.
이후에 패스, 오, 잘 돌아섰습니다. 예병원 추격을 뿌리치고 반대쪽 연결이 됐습니다.
아, 오히려 기회예요.
김승찬의 크로스 반대쪽 통하지 못합니다. 강한 몸싸움 출됐어요. 홍승현 반대쪽으로 열어줬습니다. 공격수가 상당히 많은 김해입니다. 공잡은 이유찬. 빠르게 복귀하고 있는 파주시민축구단의 수비진.
자, 잘 나왔어요.
원투 스루 패스 들어갑니다. 낮은 크로스 몸을 날리면서 잡아낼 수 있는 박민선.
네.
짧은 패스 주고받고 있는 파주입니다. 왼쪽으로 전환. 오른발 올라갑니다.
어, 네, 지금 걸렸는데, 네.
세컨볼 불렸습니다. 오, 오, 이 상황에 대해서
자, 일단 그대로 가는데요! 들어가!
파주시민축구단 동점골입니다.
자, 어수선한 상황 속에서 팀을 구해내는 것은 권혁찬입니다.
앞쪽에서 넘어지면서 파울이 불리는가 했습니다만 그대로 인정이 되면서 일 대 일의 스코어, 원점을 찾아가는 파주시민축구단입니다.
네. 자, 지금 순간적으로 태클이 깊게 들어갔었고, 주심도 지금 바로 파울을 불려고 지금 이 휘슬을 입에 물었거든요.
그러니까요.
일단은 그 상황 속에서 계속해서 지금 공격을 했었는데, 자, 일단 이 장, 이 장면 보겠습니다.
여기서 세컨 볼 상황이었죠?
네, 여기서 지금 이 태클이 깊었고, 아, 이게 흐르면서, 자, 마무리.
깊었어요. 아, 권혁찬 선수가 거의 세 명의 수비진의 압박을 풀어냈네요.
네, 지금은 김해 선수의 클리어가 제대로 되지 않았었고, 오히려 그 클리어가 오히려 본인들의 골문 쪽으로 향했던 것을 권혁찬 선수 혼자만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 상황에서 마무리까지 이뤄내면서 정말 팀의 귀중한 동점골 기록했, 기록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권혁찬의 시즌 이 호 골, 동점골이 절실했던 파... 다시 한번 동점골 장면입니다.
네, 여기서 지금 이, 이게 지금 정현식 선수의 몸에 맞고 오히려 지금 뒤쪽으로 흘렀습니다.
어우, 많이 거칠었어요, 사실. 네,
지금 이 공에 대해서 권혁찬 선수가 파고 들고 있었고 마무리까지. 참 이건 어떻게 보면 이 권혁찬 선수의 집중력이 다 했다라고 볼 수 있는 장면이죠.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왼쪽으로 이재호 오른발 올라갑니다.
저!
오, 세컨 볼!
저!
몸을 날리면서 막아냈던 김도담 키퍼입니다.
자, 지금 굉장히 절묘하게 가면서 지금 거의 슈팅. 자, 이 상황 속에서 굉장히 절묘하게 지금 크로스가 올라갔습니다.
이재호의 크로스 궤적이 매우 날카로웠습니다.
네, 지금 이 크로스에 대해서 지금 김도담 골키퍼가 집중력을 잘 가져갔었고요.
네,
이후에 세컨 볼에 대한 집중력도 좋았습니다.
네, 김해입니다. 양준모 앞쪽으로 스루 패스가 들어갔는데 박현우가 막아내고 있습니다.
자, 경쟁이 돼야 되는데요. 아하.
그리고 반칙.
네.
김해입니다. 또 두 팀의 지금까지 흐름 보면 어디 쪽에서 득점이 나와도 이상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공간 패스 좋아요.
좋은 패스입니다.
아하!
아하, 호흡이 맞지 못합니다.
오히려 지금 왼쪽에 선수가 네 명이,
일 분도 남아있지 않은 오늘 경기. 김도담의 프리킥이 멀리 뻗어나갑니다. 높이 올려줬어요. 펀칭, 골문 비어있는데요.
어, 떨궜는데요?
다시 한번 높게 뜹니다. 여전히 박스 안쪽 빠져나가지 못하고 있는 파주입니다. 드리블 시도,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더! 힘을 잃었습니다.
어허!
잡아낼 수 있는 박민선.
자, 파주.
동료의 도움, 일단 뒤쪽으로 예병원
자, 공간 있는데요?
태클, 아하, 패스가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아하.
그리고 이대로 오늘 경기의 종료를 알리는 휘슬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최종 스코어 일 대 일, 연패 탈출과 원정 무패 두 개의 결과를 나누어 가지는 파주와 김해입니다.
네, 이 파주가 선제골을 허용하긴 했습니다만 결국엔 끝까지 집중력을 가져가면서 동점을 만들어내면서 이제 연패의 흐름을 끊었고요. 자, 하지만 김해의 경우에도 역시나 두 경기 연속으로 무승부를 지금 기록을 하면서 다시 한번 승리를 가져와야 되는 그런 상황에 놓인 김해입니다.
두 팀 모두 교체 카드와 체력 모든 것을 쏟아부었던 총력전인 만큼 굉장히 뜨거웠던 특히 후반전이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분명 이 치고박는 흐름이 전반전에는 아예 안 나오다가 후반전에 나오기 시작했던 양팀의 경기였고요. 자, 그 흐름의 결과는 일 대 일, 이 양팀의 상대